월세 내기도 빡빡한데 갑자기 카드값을 내야 할 때, 알바비도 아직 일주일이나 남았고 그렇다고 친구한테 빌리기도 눈치 보이죠. 이럴 때 딱 필요한 게 바로 소액결제현금화입니다. 휴대폰만 있으면 5분 만에 현금 마련이 가능하고 신용점수 하락이 되지 않아 누구나 부담 없이 당일에 현금 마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100만원 정도의 현금이 급한 상황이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알려드리는 소액결제현금화 방법으로 당일에 빠르게 해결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당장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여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끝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해결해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가장 효율적으로 손해 없이 소액결제현금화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집중해주세요. 기존 소액결제현금화 방식 생각보다 단순했죠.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해서 온라인에서 상품을 결제하고 그걸 다시 되팔아서 현금으로 바꾸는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이 방식 2025년에 들어서면서 점점 사용하기 어려워졌습니다. 통신사 정책이 강화되면서 결제 한도 사용이 제한되고 미납 이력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아예 진행이 불가능한 경우도 많아졌고요. 게다가 수수료도 높아지고 입금 지연 문제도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무직자, 프리랜서, 대학생처럼 정규직이 아닌 분들은 기존 방식으로 현금화가 점점 더 어려워진 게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어떤 방법으로 해야 빠르고 확실하게 현금화를 할 수 있을까요? 바로 통신점수 기반 승인 시스템을 활용하는 겁니다. 예전에는 신용점수나 직장 유무가 중요했다면 이제는 본인 명의의 휴대폰 사용 이력이 핵심이 됐습니다. 유급 미납 없이 3개월 이상 유지된 번호라면 별도의 복잡한 서류 없이도 현금화가 가능합니다. 그럼 미납이 있으면 못하는 거냐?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미납이 있어도 진행은 가능하지만 이 경우엔 한도가 50만원 내외로 줄어들 수 있다는 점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첫 번째, 고정 댓글에 남겨둔 공식 홈페이지로 접속합니다. 두 번째, 고객센터에 소액결제현금화 신청합니다 라고 문의를 남깁니다. 세 번째, 배정된 상담원이 절차를 안내해 주시는 대로 진행을 합니다. 네 번째, 승인 완료 후 통장으로 바로 입금받으면 끝입니다. 이 모든 과정이 100% 모바일로 가능하기 때문에 은행 방문도 복잡한 서류도 전혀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신청부터 입금까지 전 과정이 100% 모바일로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과정이 매우 간편해서 신청 후 10분 내로 입금까지 받아볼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제 2025년 기준 가장 실속 있게 소액결제현금화를 하는 방법 아셨죠? 지금 당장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 상담 링크 확인하시고 빠르게 상담부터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